모나드 상장 직후 칠십 원대까지 갔다가 삼십 원대 중반까지 정말 숨도 못 쉬고 빠졌습니다. 반토막이 뭐예요? 거의 삼분의 일 토막이 났었죠. 지금 바닥 찍고 사십육 원대까지 올라오니까 와, 이제 바닥 잡았다. 다시 전고점 칠십 원 가자 하면서 행복회로 돌리고 계신가요? 잠깐, 지금이 가장 애매하고 위험한 끼인 구간입니다. 위아래가 꽉 막혀서 방향 잘못 잡으면 손절도 못하고 갇혀버리는 자리입니다. 왜 지금이 승부처인지 팩트로 증명해드립니다. 첫째, 차트 구조를 보세요. 모나드는 지금 완벽하게 샌드위치 신세입니다. 발밑을 볼까요? 빨간색 이십오 일선이 사십이 점 육 원에서 떨어지지 마 하고 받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십 원 초반에서 버티는 겁니다. 하지만 머리 위를 보세요. 노란색 오십 일선이 오십일 점 일 원에서 어딜 넘봐 하고 꽉 누르고 있습니다. 이십오 일선은 올라가려는데 오십 일선은 내려오고 있죠. 지금 가격 사십육 점 오 원은 이 둘 사이에 딱 끼어 있습니다. 여기 오십일 원을 못 뚫으면 이번 반등은 그냥 하락장 속의 기술적 반등으로 끝납니다. 이 오십 일선 맞고 떨어지면 다시 삼십 원대 구경하러 갑니다. 둘째, 전략이 필요합니다. 만약 삼십 원대 바닥에서 잡으신 분들 지금 욕심 부릴 때가 아닙니다. 사십팔에서 사십구 원 근처 오면 무조건 물량 절반은 덜어내야 합니다. 거기가 일 차 저항입니다. 그리고 지금 신규 진입 고민하시는 분들, 지금 사십육 원에 덥석 무는 건 최악입니다. 차라리 사십사에서 사십오 원까지 눌렸을 때 이십오 일선 지지받는 거 보고 들어가는 게 훨씬 안전합니다. 지금은 먹을 구간보다 물릴 구간이 더 큽니다. 셋째, 이게 오늘 영상의 핵심입니다. 모나드 같은 신규 상장 코인들이 왜 오십 일선 저항을 쉽게 못 뚫을까요? 혹시 초기 투자자들의 vesting vesting 물량이나 재단 물량이 오십 원대 위에서 매도 대기 중인 건 아닐까요? 상장 펌핑 이후 하락하는 코인들은 반등 줄 때마다 물량이 쏟아지는 게 국룰입니다. 오십 일선 저항을 뚫으려는 시점에 물량 폭탄이 터진다면 사십육 원에 샀다가 순식간에 구조대 없는 고점에 물리게 됩니다. 결론입니다. 모나드 지금은 위아래가 꽉 낀 눈치 보기 구간입니다. 지금은 예측 매매할 때가 아니라 오십일 원 오십 일선을 뚫는지 확인하거나 사십사 원 눌림목을 기다려야 합니다. 무엇보다 세력의 물량 스케줄을 미리 알고 대응해야 합니다. 이 샌드위치 구간이 위로 터질지 아래로 터질지, 그리고 반드시 피해야 할 물량 폭탄 일정이 언제인지 제가 잡아드립니다. 공일공 오오삼이 사이칠팔 지금 바로 모나드라고 문자 한 통만 남겨주세요. 지금 끼인 구간에서 답답해하지 마시고 제가 드리는 물량 일정표 플러스 정확한 매수 매도 타점 확인하고 스마트하게 대응하세요. 문자 주시는 분들께만 세력들이 보고 있는 진짜 시나리오 공개합니다. 여러분, 제가 암호화폐 시장을 십 년 넘게 지켜봤는데 이런 경우는 처음이에요.
끝까지 보시면 정말 좋은 정보 가져가실 거예요. 흔히 오는 기회 아닙니다. 자, 집중해 주세요. 사전 판매 가격 영 점 영영일 달러에서 시작해서 이천이십오 년 말 예상가 영 점 영삼이 달러 계산기 두드려봤어요. 삼천백 퍼센트 수익률이에요. 백만 원 넣으면 삼천백만 원이 되는 거예요. 천만 원이면 삼억 천만 원이죠. 그게 어디 그렇게 쉽게 되겠어요? 저도 처음엔 그랬어요. 근데 이건 그냥 막연한 기대가 아니에요. 냉정한 데이터와 시장 분석에 기반한 전망이거든요. 더 미친 건 장기 전망이에요. 이천삼십 년까지 영 점 이영 달러 도달 예상 초기 투자자 기준으로 만 이천 퍼센트 이상 수익률이라는 거죠. 백만 원이 일억 이천만 원이 되는 거예요. 비트코인 초창기 투자자들, 이더리움 초기 투자자들 생각해보세요. 그들도 처음에 설마 했어요. 왜 이 코인이 다른가요? 첫째, multi-chain 기술이에요. 서로 다른 블록체인을 연결하는 interchain 기술이죠. 지금 암호화폐 시장의 가장 큰 문제가 바로 블록체인 간 단절이거든요. 이걸 해결하는 거예요. 이더리움은 이더리움끼리, 솔라나는 솔라나끼리만 거래가 가능했어요. 이 코인은 그 벽을 허물어요. 모든 블록체인을 하나로 연결하는 거죠. 둘째, 고수익 staking이에요. 코인 사서 그냥 들고만 있어도 이자가 쌓여요. 은행 예금이 연 이에서 삼 퍼센트일 때 이건 비교 불가 수준의 이자율을 제공하죠. 복리로 계산하면 몇 년만 지나도 원금이 몇 배가 돼요. 셋째, 기술력이에요. 빠른 처리 속도, 저렴한 수수료, 높은 확장성, 이더리움은 느리고 수수료가 비싸요. 근데 코인은 그 문제를 다 해결했어요. 그래도 위험하지 않나요? 물론 위험은 있어요. 하지만 생각해보세요. 은행에 돈 넣어둬서 부자 된 사람 봤어요? 월급만 받아서 집 산 사람 봤어요? 안전만 추구하다가 기회를 놓친 사람들 우리 주변에 얼마나 많아요. 제 친구는 이천십칠 년에 비트코인이 이천만 원일 때 위험하다고 안 샀어요. 지금 머리를 쥐어뜯고 있죠. 핵심은 타이밍이에요. 이 코인은 아직 mainnet의 초기 단계거나 일부 탈중앙화 거래소에서만 거래되고 있어요. 즉, 아직 대중에게 알려지지 않았다는 뜻이죠. 주요 거래소 상장 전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업비트, 빗썸, 바이낸스 같은 메이저 거래소에 상장되면 그때는 이미 늦어요. 가격이 몇 배는 뛰어 있을 테니까요. 메이저 거래소 상장만 돼도 평균적으로 가격이 삼백에서 오백 퍼센트 상승해요. 심한 경우는 천 퍼센트 넘게 뛰는 것도 봤어요. 근데 지금은 그 전이란 말이에요. 비트코인이 백 원일 때 위험해라고 했던 사람들, 지금 뭐라고 할까요? 도지코인이 장난코인이라고 비웃던 사람들은요. 이건 단순한 투기가 아니에요. Lockup 전략이 탄탄해요. 갑자기 코인이 쏟아져 나와서 가격이 폭락하는 일이 없다는 겁니다. 어, 생태계 확장도 진행 중이고요. 다양한 디앱과 프로젝트들이 이미 파트너십을 맺고 있거든요. 실제 사용처가 있다는 거죠. 그냥 투기용이 아니라 실물 경제와 연결된다는 겁니다. 엔에프티 marketplace, 게임 플랫폼, 결제 시스템까지 다 연동되고 상장 직후엔 변동성이 클 거예요. 근데 그게 바로 기회예요.
상장 첫날 삼십 분 만에 수십 배 급등하는 코인들 뉴스에서 봤을 거예요. 어떤 코인은 상장 후 칠 일간 평균 삼십사 점 오 퍼센트 상승했다는 데이터도 있어요. 진짜 부자들은 남들이 무서워할 때 사요. 남들이 환호할 때 팔고요. 워렌 버핏이 뭐라고 했죠? 남들이 탐욕스러울 때 두려워하고 남들이 두려워할 때 탐욕스러워져라. 지금이 바로 그때예요. 아직 모르는 사람이 대부분이니까요. 제가 아는 한 투자자는 이렇게 말했어요. 뉴스에 나올 때 사면 의미 있다고. 뉴스 나오기 전에 사야 진짜 돈을 번다고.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아직 상장 전인 코인 종목을 제가 여러분께 문자 드리면 사놓기만 해도 심하게는 천 퍼센트까지 오를 수 있는 코인 기밀 종목명 보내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공일공 오오삼이 사이칠팔 번으로 성공이라고 써주세요. 그럼 제가 해당 코인의 정보 선착순 백 분에게만 백 퍼센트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